안녕하세요. 써니 미니다육 하우스입니다. 요렇게 하니까 원래 바깥에서 있었던 그 다육이 색감이 나오네요. <laughs> 여기가 어디냐고요? 여기는 제 하우스 안쪽입니다. <laughs> 어제가 일요일이었는데 일요일 저녁에 잠깐 하우스에 왔었어요. 와가지고 바깥에 비닐을 싹 덮어놓고 <laughs> 갔었답니다. 오늘 새벽 온도가 2도까지 내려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걱정이 너무 되는 거예요. 걱정이 됐던 이유 중에 하나가 어제 또 비가 왔었거든요. 이 아이들이 어제 또 비를 맞았어요. 비 맞은 데다가 새벽에 또 2도까지 내려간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돼서 얘네들은 이렇게 하우스 안에 데리고 들어왔답니다. <laughs> 에오니엄 아이들하고 잎장 좀 얇은 아이들, 그리고 최근에 식재한 아이들 몇 개가 여기 안으로 들어왔어요. 그냥 부랴부랴 이렇게 몇 개 들어온 애들이라서 아마 빠진 아이들도 있긴 있었을 거예요. 근데 오늘 아침에 와가지고 이제 딱 봤는데 비닐을 다 뒤집어 씌워 놓고 가서 그런지 괜찮더라고요. 문제는 내일 아침 온도는 또 1도까지 내려가고요. 여기 지역이 지금 낮 1시 정도인데 바람이 불어서 진짜 가을 날씨가 아닌 초겨울 날씨 같은 아주 추운 날씨입니다. 손이 시려워요. 낮인데도 이렇게 손이 시렵습니다. 그래서 오늘 퇴근하기 전에 또 비닐 다시 뒤집어 씌워 놓고 나가야 돼요. 여기는 이제 하우스 아니니까 괜찮고요. <laughs> 생장등을 켜놔가지고 약간 화면이 붉어졌다, 재색감 나왔다, 이런 상황이 되니까 죄송하네요. 여러분들 감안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작업 시간이어서 또 작업 소리가 조금씩 들어갑니다. 죄송해요. <laughs> 이 아이가 베라 하겐스금인데요. 이렇게 목대도 생기고 좀 약간 멋스러워졌나요? 처음에 심을 때는 엄청 바닥에 누워 있었던 아이들인데 지금 한 벌써 세 번째 여름을 맞이하고 지나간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가 지금 살큼살큼 물도 들어오고 얘가 조금 멋스러운 화분으로 지금 변해가고 있네요. 예쁘죠? 그리고 요번에 이제 그 수차례 추석 후쯤에 대해서 이렇게 수차례 빗물을 맞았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아이들이 그냥 통실통실해졌습니다. 알갱이가 통실통실하니 예쁘죠. 베라 하긴스 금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아이가 오로라인데요. 얘도 지금 3년차예요. 3년차인데 얘도 이렇게 목대가 이렇게 성장을 하면서 얘가 이제 죽을 것 같은 아이 계속 꽂아놓고 꽂아놓고 이런 상황으로 키운 건데요. 이번 여름에도 조금 옷자라면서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니까, 뒤쪽에서 보니까 더 예쁘네. 요 뒤쪽이 아마 햇빛 들어오는 쪽이었던 것 같아요. 아이들이 얼굴이 다 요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laughs> 핑크 베라금인데요. 물 많이 들어왔습니다. 이 화면에서 보는 빛감보다 더 빨갛게 들어왔어요. 그리고 헤라도 다시 물 들어왔고, 얘 제가 좋아하는 수영금이죠. 수영금 이렇게 여기는 다 금인데 요 얼굴 하나만 조금 쌩얼인 것 같아요. 색감이 약간 다르거든요. 수영금이고요. 제가 좋아하는 흑사금 아이들 핑크베라금이에요. <laughs> 얘도 엄청 옷자랐죠. 밑에 하엽도 좀 있고 이제 이렇게 듬성듬성 자란 잎장들이 좀 있는데, 미니맘님이 이런 아이들을 좀 다 떼어내시긴 하더라고요. 저도 여기 들어왔는데 이렇게 밑에서 보니까 지저분해 보여서 얘도 좀 떼어내려고요. 얘는 보니피카인데요. 물들면 엄청 이쁜데 얘도 물 옷자란 아이거든요. 그래도 좀 물들고 다져지면 좀 괜찮아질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아이 <laughs> 덴트라잼 황금, 얘는 버려질 뻔하였던 아이인데 이렇게 예쁘게 물들고 있어서 또 잎장도 얇고 그래서 데리고 들어왔어요. 그리고 이 아이는 크라시언 라이언이거든요. 얘도 웃자람이 있었던 아이인데 롱분에다 이렇게 식재를 해놓으니까 나름 멋진 아이가 되어서 변신을 하고 있는 중인 것 같아요. 그리고 최근에 식재한 니스랑 레드 허니, 그리고 또 뭐 있었더라? 이 엘샤랑 둥근잎을 제가 계속 죽여요. 그래서 요번에도 좀 저렴한 포트 아이 데리고 와서 이렇게 심어놨고요. 얘도 네온화이트, 얘도 최근에 들어온 아이입니다. 네, 핑크루비가 얼굴 많이 커졌죠. 그리고 물도 많이 들고 있는데 여기가 뒤쪽이거든요.
뒤쪽이고 여기가 이제 햇빛을 많이 보던 쪽이었어요. 이게 많이 물들었죠. 빨갛게 물들었습니다. 그리고 엘시아 철화 이 아이도 제가 쇼츠로 올려드렸었는데 이 아이도 이제 데리고 들어왔고요. 여기가 쌩얼입니다. 초점이 안 맞네요. 얼굴이 너무 작아서 초점이 잘 안 맞는데 여기가 쌩얼이고 나머지 부분은 거의 철화로 엮여 있는데요. 얘도 잎장이 좀 얇잖아요. 그래서 데리고 들어왔고요. 얘는 지금 이름이 지금 없어졌는데요. 얘가 비 맞고 이제 그 다음날 바로 햇빛에 노출이 되었던 상황이어가지고 얘가 약간 뭐라 그러죠? 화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처음에는 몰랐는데 화상 입고 한 2, 3일 지나고 나니까 화상 입은 자국들이 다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막 지금 화상 입었던 얼굴 잎장들은 좀 떼어내고 막 이런 상황에 얘도 보랏빛으로 살짝 물들어오고 있어서 이뻐지는 상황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보면 안 이뻐 보여요. 제가 잎장 많이 떼어냈어요. 여기도 떼어내고 떼어내고 이 화상 입은 얼굴도 떼어내는 중이라 갑자기 이렇게 또 안 이뻐지게 변해버렸습니다. 그리고 홍사철화도 제법 통통해졌어요. 그리고 아르제도 데리고 들어왔는데요. 얘도 봄에 재식재한 거거든요. 얼굴 모아가지고 재식재했는데 조금씩 물 들어오고 있었어요. 근데 얘도 혹시나 해서, 얘도 추위에 약하더라고요. 혹시나 해서 데리고 들어왔고요. 이렇게 갑자기 영상이 <laughs> 화면이 안 이쁘게 나왔네요. 얘네들 데리고 들어온 김에 내일 1도까지 떨어지니까 내일 그리고 수요일까지만 버텼다가 다시 바깥으로 나갈 예정입니다. 조금 수고스럽지만 그래도 한 달, 빠르면 3주 요 정도는 또 이렇게 바깥에서 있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수요일 이후에 다시 나가려고 합니다. 이렇게 저희 아이들 주말 보내고 추위 때문에 하우스에 잠깐 들어와 있는 아이들 영상으로 한번 찍어서 여러분과 공유합니다. 감사합니다. 써니 미니다육 하우스였습니다.